두셨어요? 애굽에서 관직에 오를 수 있는 나이 몇 살이요? 삼십 세. 그때까지 가둬두신 거예요.
아멘.
그때까지 술 맡은 관원장이 기회를 싹 멈추신 거예요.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
누구를 위해서요? 요셉을 위해서. 그리고 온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 전능 전지하신 분인데 그렇게 아무렇게나 우리 인생 안 다루신다니까요.
아멘.
그러므로 그것을 믿는 여러분들과 저는요 최선을 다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거 앞에 놓으신 거 아니까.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야 돼요.
아멘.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위대한 인생을 계획하고 계시는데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하루라도 허, 허투루 보낼 수가 없어요. 최선을 다해요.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최선을 다하는데도 승승장구해 보세요. 요즘 사람들 그때도 그렇지만은 머리 좋습니다. 아이고, 저놈은 재수가 좋은 놈이야. 저놈은 억세게 재수 좋은 사나이야. 상대 안 해요. 떼어놔요. 경원시한다 그러죠. 친구 안 해줘요. 그런데 이 고위 관리들이 보니까는 정말 훌륭하거든요. 아침에 들어올 때 노래하면서 들어왔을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으니까요. 콧노래를 부르면서 뭐가 그리 좋은지 싱글싱글 생글생글 웃으면서 말이죠. 최선을 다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의 운명을 결정할 수도 있는 자기만의 꿈을 오픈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그렇게 쉽게 오픈하겠어요? 믿어지니까 오픈하죠. 어린 사람한테. 요셉은 최선을 다한 거 어떻게 증명돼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정 축복할 때도 최소한 식솔이 백 명은 됐어요. 그거 날마다 한 번씩 장에 가야 돼요. 그러면 장에 가서 사오려면 뭐 해야 돼요? 언어를 마스터해야 돼요. 제가 천구백육십구 년에 선교사님 댁에서 일 년 일을 했습니다. 대학교 들어가서. 그때 제가 영어를, 저는 그때 그 이후로 아마 십 년은 더 이 한국에서 British Written English를 가르쳤습니다. 대영 제국의 영어가 훌륭하다고 영국 영어를, 그것도 구어체가 아니라 문어체를 가르쳤어요. 저는 십 년 앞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때 선교사님을 만나서, 물론 미국 사람들이죠. 막 영어에 자극을 가하시는, 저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좀 하나님께서 특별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환경을 주셨는데, 그때 제가 영어를 완전히 장악했어요.
하, 지금 제가 생각해봐도 그때 제가 스스로 뭐 열심히 했다니까 좀 우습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눈에 딱 불이 붙으니까는요, 뭐든지 그 선교사님 댁 안에는 다 치유법권이 거기는 미국이에요. 보이는 게 다 영어예요. 알 것 같은데 comprehension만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독해력만 중심으로 해서 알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는 거야, 한국말이. 그런 거 갖다가 다 머리에 외워가지고 다 와서 다 썼습니다. 여러분 에이포 용지 딱 삼분의 일 딱 잘라가지고요. 딱 저분이 주머니에 딱 들어가도록 했어요. 딱 하고 뭐 오늘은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다 못하는데 언제든지 여기 있어요. 뜻을 알겠는데 발음이 시원찮든지 발음은 알겠는데 이 스트레스, 액센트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 적었어요. 이거 있는 대로 다. 그냥 들고 다니는 거예요. 샬라 샬라 샬라. 언제까지 <laughs> 외웠냐면은 한국말을 보고 영어가 생각날 때까지. 그래야 회화할 거 아니에요. 굉장했습니다. 저희 이래봬도. 놀래봐 주세요. 좀 어떻게 좀, 좀 통하는 게 있어야지. 어, 농담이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제가 깨닫게 하신 거 있어요. 다른 나라의 언어를 마스터한다면은요, 관향될지 몰라도 어떻게 그렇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지금도 한국인 사람들이 최소한 십 년씩 공부해요. 중학교부터 대학교까지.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건가 봐요. 어려우니까. 요즘은 초등학교 애들부터 공부하는 거예요. 요즘 많이 달라져요. 제가 총신에서 강의할 때 제가 어떤 때는 그냥 습관에서 영어로 막 해버려요. 근데 꽤 많은 학생들이 알아듣습니다. 많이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지금 세계를 향해서 선교사님들 보내시려고 우리 하나님 애쓰셔요. 막 초등학교 안 되겠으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가르쳐야죠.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요셉도요, 그거 마스터하느라고 힘들었어요. 근데 어렵다고 안 해요. 쫙 해서 다 관리하고 마지막에는 그 많은 식솔들을 다 살리고 마지막에는 애굽의 전 가족들, 그 주위에 있는 세계 모든 사람들.